그리고 대기업들이 지금 정책, 국가 정책에 이제 가장 혜택을 보는 게 대기업들인데, 그리고 수출 기업들, 대기업들인데, 요즘 아주 대기업들 잘하고 있, 있어요. 잘하고 있고, 전에 나왔던 뭐 온갖 중소기업 약탈, 탈취, 기술 탈취 이런 문제들이 요즘은 많이 얘기가 없긴 한데, 혹여라도 또 모르니까 기술 탈취나 중소기업, 어, 이게 좀 뭐 표현이 좀 그런데, 어떤 중소기업들의 부당한 좀 압박을 하지 않도록 그 부분도 각별히 좀 챙겨주십시오. 이건 뭐 사회 문화의 문제인 것 같아요. 자기만 살겠다고 힘없는 사람들을 쥐어짜가지고 부당 이취하는 거, 이건 철저하게 좀 막아주면 좋겠습니다. 사회 안전매트 강화 분야에서는 서민금융지원 분야를 그냥 말이 아니라 최대한 좀 정책적으로 지원해 주십시오. 어, 금융 분야가 제일 자유주의적인 것 같아요. 그냥 한번 빚 안 갚으면 죽을 때까지 빚쟁이 돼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. 그 선진국들은 빚이 한번 지더라도 쉽게 탕감해 주잖아요. 파면 면책제도가 잘 발달해 있는데 우리는 아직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. 그 국민들이 한번 쓰러지더라도 일어서게 해야 국가의 역량이 커지는데 한번 쓰러지면 아예 다시는 못 일어나게 만드는 이런 잘못된 관행이나 제도는 좀 많이 개선해야 될 것 같아요.